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아이포트폴리오의 김성윤 대표입니다.
육 세 남자아이 엄마입니다.
음, 음,
코로나 때문에 엄마표 영어만 하고 있는데 원어민 영어 학원을 병행해야 할까요? 아니면 엄마표로만 진행해도 되는 걸까요?
<clears throat> 음,
엄마표로 매일 어, NI 신문 활용 교육도 하고 토도 영어, 파닉스 문제집, grammar 문제집, sight word, brain bank, ORT 읽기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영어는 원어민에게 배워야 발음이나 억양 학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라고 하셨어요.
음. 네, 첫 번째, 어, 일단 육 세 아이 치고 뭘 이렇게 많이 해요?
네. 네.
<laughs> 어, 네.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네.
저는 오히려 걱정스러워요. 네.
음,
이 아이가, 자, 엄마, 내가 이거 할래, 할래, 할래 해서 하면 오케이.
음,
그런데 만약에 엄마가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서 이 많은 것들을 다 하고 있다고 하면 너무 많아요, 이거. 네, 걱정이 됩니다. 왜 걱정이 되냐면 영어를 정말로 잘하는 아이들 중에 이렇게 하는 아이들 별로 없어요. 나중에 가면은. 좀 앞서가고 미리미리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초등학교 삼 학년 전에 영어를 떼야 나중에 수학, 과학도 한다 이러는데, 이제 그건 엄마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음, 네.
선행은 정말 아이를, 어, 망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음,
선행이라는 게 뭐예요? 유치원 다니는 애가 초등학교 과정 거를 다 해버리거나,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이 중학교 거를 해버리거나, 요즘은 중학교 일 학년이 중학교 이 학년 거 공부하는 거 정도는 선행도 안, 안 쳐주죠.
네. 네.
저는 우리 아이 절대 선행 못하게 하고 한, 맥시멈 한 학기 정도를 미리 예습을 하게끔 합니다. 자, 왜, 어, 선행이 위험하냐면요. 수학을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다고 쳐요. 시장에 갔더니 다리만 세봤더니 삼백이십 개야, 시장에. 근데 그 다리에는 소 다리도 있고 사람 다리도 있어요.
음,
그리고 합해서 백, 백 명 돈 말이야. 그러니까 자, 사람과, 사람과 소의 수를 구해보시오.
음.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어. <laughs> 우리, 네, 엑스와이 넛 하나요?
선행을 한 아이는, 그쵸, 연립방정식을 아니까, 어, 사람은 X명, 소는 Y 마리.
<laughs> 네, 엑스와이 넛. 음,
그리고 연립방정식을 풀면 됩니다. 예. 그래서 초등학교 아이가 그렇게 풀면, 이야, 천재다 소리를 들어요. 근데 걔는 선행을 해서 공식을 통해서 푸는 거잖아요. 근데 초등학교 삼, 사 학년짜리가 그걸 풀려면 어떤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 그냥 사람 오십, 소 오십이라고 치자.
음.
그럼 사람 오십 곱하기 이, 다리 두 개, 백, 손은 네 개니까 오, 사 곱하기 오십 해서 이백, 합하니까 삼백이네.
백.
아, 삼백이십이니까 모자르네. 모자르니까 소를 좀 더 늘려야 되겠네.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맞춰보겠죠.
맞춰가죠. 네.
그게 초등학교 과정에서 할 수 있는 곱셈과 덧셈만 할 줄 아는 아이가 그렇게 푸는 거예요.
음. 음.
그 아이는 그걸 하면서 그 생각의 과정을 거쳤어요.
음.
근데 이 아이는 그 과정을 박탈당했죠. 왜냐?
아, 그냥 엑스와이로 또 가다 보니까.
연립방정식을 아니까. 생각하는 능력이 암기하는 능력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음.
옛날에는 시키는 거 잘하는 사람이 우수한 인재였어요. 숙제 잘하오는 학생이 우등생이었고요. 지금은 뭐예요? 창의적이고 생각하는, 왜냐? 숙제는 누가 해줘요? 이제 인공지능이 다 해줘요.
음.
검색하면 네이버가 다 해줘요. 예. 그렇지만 어, 그 검색 엔진을 만들어내고 왜 이게 필요한지 why를 묻는 그런 생각하는 능력을 키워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많은 걸 하면은 나는 아이가 생각하는 시간을 확보 못할까 봐 걱정이 돼서 그러는 겁니다.
아, 생각하는 시간.
읽기만 해도 생각할 시간이 부족해 죽겠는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신문도 읽어야 되고, 그래서 조금 줄이시고, 만약에 줄인다면 grammar 문제집 빼시고 파닉스 문제집 빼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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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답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원어민 영어 학원을 병행해야 될까요?
음, 네.
그 목적만 제대로 아신다면은 원어민 영어 학원 저는 찬성.
음.
원어민한테 배우는 거 좋습니다. 아, 이유는 어, 원어민에게 발음을 배우기 위한 게 아니라 그런 두려움을 없애기 위한, 발음과 억양 학습을 뭐 하기 위해서 원어민은 아닙니다.
음. 음.
저 진짜 원어민들 정말 많이 알거든요.
네.
오십 명을 뽑았다. 그 중에 발음과 억양이 비슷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음.
이탈리아계면 이탈리안 발음이 나오고, 미국의 동부면 동부 사람 발음이 나오고, 서부면 서부 사람이 나오고, 서부에 살아도 교포면은 또 그 교포의 발음이 나오고 다 달라요.
네.
그래서 원어민 발음이 뭐예요? 난 모르겠어요, 뭔지. 자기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발음을 아이가 배워야 돼요. 그게 지금 최고로 쳐줍니다. 이 많은 거를 아이가 선택해서 하게끔 해라. 예.
음.
아이가 ORT 싫다 그럼 안 하시는 게 맞아요. 그 대신 읽기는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동화책도 해야 되고.
학원도 아이가 원하면, 네.
어, 근데 갔다 오니까 너무 재밌어요. 어우, 뭐, 좋죠.
음, 그쵸.
예. 저는 이제 경제적으로 부담만 안 되신다면 이런 것도 왜 좋죠.
네.
근데 많이 한다고 능사는 아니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